우리 회사가 한국에 진출하면서 나는 한국에 생긴 지점에서 일을 하게 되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모든 것이 낯설었는데 심지어 한국 생활에 적응도 제대로 하지 못한 상태에서 나는 바로 회사에 출근을 하게 되었다. 출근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감기에 걸렸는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았다. 회사에 전화를 하고 하루 쉴까 생각하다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그냥 출근을 하기로 했다. 자, 이 사람은 회사에서요, 한국 작은 회사, 지점이라고 얘기하죠. 지점이 생겨가지고 한국에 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를 옮긴 것은 아니고요. 그 회사에서 지점으로 파견을 보낸 거죠. 근데 어느 날 아침에 너무 피곤해요. 몸도 안 좋아요. 그래서 아, 회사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생각했는데 아유, 그래도 회사 가야지 하면서 일어나서 회사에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갑자기 뒤에서 쿵, 아유, 뒤에서 누가 들이받았어요. 그래서 사고가 났죠. 사고가 나서 이제 일단 내려가지고 어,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그런데 한국말을 잘 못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죠. 그런데 이쪽에서 다른 사람이요, 당신 뭐야? 왜 이렇게 운전을 못해? 막 하는데 한국말을 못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한국 남자가 지나가다가 그것을 보고요, 이 여자를 도와줍니다. 이 외국인 여자를 도와주고요, 이 사고를 잘 처리해 주죠. 그리고 나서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돼요? 서로 도와줬으니까, 이 여자는 이 남자가 도와줬으니까 어, 시간 있으세요? 저녁을 같이 먹읍시다. 너무 고마워요. 그런데 이 남자도 이 여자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요, 어, 두 사람이 몇 번 만나게 되고 사귀게 되고 그리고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자, 계속 읽어볼게요. 자, 이렇게 출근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픈 몸으로 운전을 해서 회사에 가고 있는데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충격이 느껴졌다. 뒤에서 오던 차가 내 차를 들이받은 것이다. 분명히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인데 그 사람은 내 실수라면서 화를 냈다. 그때만 해도 한국어를 잘 못했던 나는 진땀만 흘리고 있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라고 한 거죠. 그때 지나가던 어떤 남자가 나에게 다가왔고 뒤차 운전자에게 상황을 대신 설명해 주었다. 그 남자 덕분에 문제가 잘 해결되었고 그 고마운 남자는 지금 나의 남편이 되었다. 이런 스토리입니다.
자, 그런데요. 진땀만 흘리고 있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거 무슨 상황이에요? 당황스럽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어, 어떻게 했어요? 남편이 된 거죠.